짠! 아이브 엠파시 앨범깡 이 탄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요거 핑크 버전. 원영아, 원영아 나와줄 거지? 원영이 부적, 원영이 부적, 원영이 부적. 영부적을 막 이렇게 비벼줄게요. 원영, 원영, 원영. 나는 너를 믿고 있어, 원영아. 오! <laughs> 자! 갑니다! 원영이, 원영이, 원영이! 와! 장원영 너무 예뻐! 아, 원영아. 아, 사랑해, 원영아. 어머, 하자 하나도 없어요. 어머머머! 어머머머! 원영아, 잘했어요. 아구, 잘했어! 아, 너무 이쁘다. <laughs> 아, 얘도 구성품을. 얘도 밴드, 밴드, 밴드. 얘는 밴드가 무슨 색깔일까요? 어, 예. 어, 얘도, 어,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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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사용할 수 있겠다. 아깝지 않을 수 있어. 으아, 또, 아, 너무 이쁘다. 이거까지 끝. 이것도 볼게요. 진짜, 아, 이쁘다. 아, 너무 이쁘다. 이쁘죠? 우리 원영이, 우리 원영이 너무 이뻐요. 됐어. 와, 와, 와. 저 진짜 행복해요. 똑같이. 씨디 똑같죠? 응. <laughs> 다른 거 없겠죠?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어? 삼 탄에서 돌아올게요. 안녕!